안녕하세요. 마타픽TV입니다. 8월 29일 토요일 KBO 국내야구 분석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어제 경기 적중 결과는 영상 하단부에 올려놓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경기는 10위 한화와 7위 롯데의 경기입니다. 직전 2연전에서 한화는 삼성에게 1승, 그리고 바로 어제 경기는 4대0으로 리드하던 중에 우천 중단됐습니다. 롯데는 키움전 2패를 기록했습니다. 개인적으로 한화 경기는 역배를 갔는데 너무 아쉽게 됐습니다. 오늘 선발은 한화 김이환과 롯데 스트레일리의 대결입니다. 한화 김이환은 시즌 1승 3패 방어율 5.86입니다. 직전 등판한 LG전에서 4이닝 1실점을 기록했고요. 이번 시즌 롯데전 기록은 1승과 방어율 1.50입니다. 롯데 스트레일리는 시즌 8승 4패 방어율 2.31입니다. 직전 등판한 삼성전에서 6이닝 무실점 승리를 기록했고요. 이번 시즌 한화전 기록은 1승 1패 방어율 1.59입니다. 한화가 최근 10경기 동안 5승 5패로 일단 무시할 수가 없고요. 근래 평균 타율도 높아지면서 중상위권 팀들한테 막 고춧가루를 뿌려대고 있죠. 그렇지만 오늘 롯데 선발이 탈삼진 1위 에이스 스트레일리이기 때문에 초중반에 일단 한화의 힘든 경기가 예상이 되고요. 불펜에서도 탈탈 털리는 패턴은 많이 보여주기 때문에 한화가 좀 힘든 경기가 예상됩니다. 오늘은 롯데 승이 좋아 보이고요. 김이환은 직전 경기가 3달 만에 복귀였고 4이닝 동안 3볼넷을 내주면서 0점이 좀 흔들리는 피칭으로 봤습니다. 김이환이 이번 시즌 롯데전 기록은 또 준수하지만 이 경기 기록 자체가 5월달 기록입니다. 시즌 극초반의 기록이었고요. 한화를 상대로 사직에서는 3승 무패를 기록 중인 롯데입니다. 이 경기는 롯데 승, 마인승까지 같이 예상해 봅니다. 두 번째 경기는 5위 KT와 6위 기아의 경기입니다. 직전 2연전에서 KT는 LG에게 2패, 기아는 SK를 상대로 1승 1패를 기록했습니다. 오늘 선발은 KT 쿠에바스와 기아 김기훈의 대결입니다. KT 쿠에바스는 시즌 6승 4패, 방어율 3.84입니다. 직전 등판한 NC전에서 6이닝 무실점 호투로 승리를 했고요. 이번 시즌 기아를 상대로는 첫 등판이지만 지난 시즌 기아를 상대로 3전 전승을 거뒀습니다. 기아 김기훈은 시즌 0승 1패 방어율 5.68입니다. 직전 등판한 SK전에서 4이닝 3실점 피칭을 했고요. 약 보름 만에 오늘 또 올라옵니다. 이번 시즌 KT를 상대로는 방어율 6.00입니다.
선발에서 많은 차이가 나는 경기라고 일단 보고요. 쿠에바스가 최근 욕을 좀 먹더니 직전 두 경기에서는 이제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하면서 상승세를 탔습니다. 김기훈은 이번 시즌 선발로 나온 두 경기 모두 4이닝 3실점 피칭을 기록했기 때문에 오늘도 긴 이닝 소화는 못하고 어느 정도 또 실점은 해주는 불안한 피칭을 보일 것 같습니다. 다만 KT가 어제 경기에서 LG를 상대로 연장 승부까지 가면서 불펜 소모가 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후반 이닝 어느 정도 실점은 감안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 경기는 일단 KT 승을 예상을 해보고요. 핸디캡은 패스하고 언오버는 9.5 기준이라면 오버도 좋아 보입니다. 지금 일단 배트맨 기준점이 확인이 안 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 경기는 4위 두산과 3위 LG의 경기입니다. 직전 2연전에서 두산은 NC를 상대로 1승 1패, LG는 KT를 상대로 2승을 기록했습니다. 오늘 선발은 두산 최원준과 LG 임찬규의 대결입니다. 두산 최원준은 시즌 8승 0패, 방어율 4.08입니다. 직전 등판한 SK전에서 6이닝 1실점 승리를 했고요. 7월 18일부터 지금 선발 전환돼서 7경기를 등판했는데 6승입니다. 굉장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고요. LG를 상대로는 1승과 방어율 3.24입니다. LG 임찬규는 시즌 8승 5패 방어율 3.88입니다. 직전 등판한 한화전에서 퀄리티 피칭을 했지만 팀은 패배했습니다. 이번 시즌 두산을 상대로는 1승과 방어율 0입니다. 최원준의 상승세가 일단 굉장히 무섭고 임찬규가 두산을 상대로 또 좋은 모습을 보여줬지만 기본적으로 임찬규의 피칭 자체가 볼넷이 많기 때문에 선발에서는 오히려 최원준이 좋아 보입니다. LG가 언더핸드를 상대로 크게 강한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고요. 어제 KT와의 경기에서 불펜 소모도 역시나 컸기 때문에 오늘은 전체적으로 LG의 힘든 경기가 예상됩니다. 두산이 토요일 기록 10승 1무 4패로 요일 전적도 좋고요. 부상자 복귀로 최근 라인업도 회복을 해가고 있습니다. 요 경기는 두산 승을 예상해 봅니다. 네 번째 경기는 9위 SK와 1위 NC의 경기입니다. 직전 2연전에서 SK는 기아를 상대로 1승 1패, NC도 두산을 상대로 1승 1패를 기록했습니다. 오늘 선발은 SK 박종훈과 NC 루친스키의 대결입니다. SK 박종훈은 시즌 7승 7패, 방어율 5.13입니다. 직전 등판한 두산전에서 3이닝 6실점으로 패배를 했고요. 이번 시즌 NC를 상대로는 첫 등판입니다. 지난 시즌 역시 NC전 1승 2패 방어율 8.40으로 NC에게는 약했습니다. NC 루친스키는 현재 다승순위 1위의 에이스 투수입니다. 시즌 12승 3패 방어율 3.22를 기록 중이고요. 직전 등판한 KT전에서는 5이닝 7실점으로 패배했습니다. 이번 시즌 SK를 상대로는 2승과 방어율 1.50입니다.
박종훈이 이번 시즌 NC전은 일단 첫 등판이지만 지난 시즌 NC에게 굉장히 약했고요. 루친스키가 최근 들어서 퐁당퐁당 하는 승패 패턴을 보여주고 있지만 SK에게는 이제 상대 전적도 그렇고 문제없는 호투가 가능할 것으로 봅니다. 이제 퐁당퐁당 패턴에서도 이번 경기는 승리로 갈 확률이 많고요. 이번 경기는 핸디캡 배당도 얼마 안 되겠지만 편안하게 그냥 NC 마핸승을 예상해 봅니다. SK, 한화 이 최하위 두 팀이 최근 이상한 뽕을 맞으면은 상위권 팀에게 막 고춧가루를 뿌려대기 때문에 갑자기 좋은 경기라고 보일 수 있다는 점도 변수는 변수입니다. 그렇지만 상식적으로 오늘 경기 역배는 좀 힘들어 보이고요. 같은 이유로 언오버도 변수 때문에 패스하겠습니다. 마지막 경기는 8위 삼성과 2위 키움의 경기입니다. 직전 2연전에서 삼성은 한화를 상대로 1패, 그리고 어제 경기는 우천 중단됐습니다. 사실상 2패를 할 뻔했다고 보고요, 저는. 키움은 롯데를 상대로 2승을 기록했습니다. 오늘 선발은 삼성 뷰캐넌과 키움 한현희의 대결입니다. 삼성 뷰캐넌은 시즌 11승 6패, 방어율 3.75입니다. 직전 등판한 SK전에서 6이닝 3실점 퀄리티 피칭으로 승리를 했고요. 이번 시즌 키움전 기록은 2승 1패, 방어율 4.58입니다. 키움 한현희는 시즌 6승 6패, 방어율 5.91입니다. 직전 등판한 기아전에서 5.1이닝 4실점을 기록했고요. 이번 시즌 삼성전 기록은 1승과 방어율 3.60입니다. 오늘 에이스 선발 뷰캐넌이 올라오는 삼성이지만 직전 키움과의 맞대결에서 뷰캐넌이 4.2이닝 8실점으로 크게 무너졌고요. 요 경기에서 22대 7로 삼성이 완전히 대패했습니다. 앞선 경기에서 이제 키움을 상대로 2승을 먼저 기록을 했었지만 최근 이제 경기에서 이렇게 크게 무너진 거를 보면 뷰캐넌이 키움에게 완전히 분석당한 것 같습니다. 키움은 이제 박병호, 이정후가 없어도 타선의 힘이 놀랄 만큼 좀 굉장히 좋았고요. 반대로 삼성은 최근 10경기 2승 8패로 굉장히 부진하고 타선의 힘도 좀 문제가 있습니다. 지금 결정적으로 언더핸드를 상대로 리그 최하위의 공격력이기 때문에 한현희를 상대로 어려운 경기력이 예상됩니다. 이번 경기 키움 승을 예상해 봅니다. 지금까지 마타픽 TV였습니다. 시청해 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좋은 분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건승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